명조가 이 점 오 버전 공방을 했죠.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Redeem 코드 있으니까 댓글 확인하시고 기간이 끝나기 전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피비로 시작됩니다. 신규 지역인 깊은 바다 실험장에서 수도회의 수좌인 펠리코와 잔성회, 방랑자가 대립하게 되는 스토리라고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피비를 직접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먼저 추가되는 컨텐츠입니다. 신규 공명자인 플로로가 추가됩니다. 피아노로 지휘를 하면서 헤카테를 소환해서 싸우는 컨셉입니다. 음표를 여섯 개 모아서 강공 쓰고 궁 쓰는 캐릭으로 보여지고요. 궁 상태에서는 음표를 소모해서 때릴 수가 있는데 요거는 다른 캐릭으로 교대를 해서 에코 스킬을 써도 음표를 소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전반에는 플로로와 로코코가 픽업할 예정이고요. 후반에는 브렌트와 칸타렐라가 픽업할 예정입니다. 신규 메인 스토리가 추가됩니다. 스토리가 추가됨에 따라 신규 맵인 깊은 바다 실험장도 추가되고요. 신규 맵에서는 새로운 퍼즐과 시간이 느려지는 신규 기믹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구스타의 과거 선택을 체험할 수 있는 어디선가 본 듯한 컨텐츠가 추가됩니다. 신규 몬스터도 추가됩니다. 잔성 심해의 사이보그, 잔성 감시관이 추가되고요. 신규 보스인 펠리코도 추가가 됩니다. 이 펠리코의 에코도 추가되고요. 악몽 헤카테, 악몽 초원의 악사, 악몽 상강의 사냥꾼, 악몽 심판하는 전사의 에코도 추가가 됩니다. 신규 에코 세트인 뒤틀린 피안의 꿈도 추가됩니다. 이번에 추가된 신규 에코 세트와 악몽 에코는 문구역이 따로 추가되는 게 아니고요. 플레이트를 쓰지 않고도 일정 수의 몹이 리스폰되는 장소를 하나 만들어뒀다고 하니까 여기서 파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가되는 이벤트입니다. 플로로가 에코 놀이공원 경영하는 이벤트 진행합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악몽 불지옥 기사 에코가 있습니다. 다채아 퍼즐 이벤트 진행하고요. 영화제 신규 스테이지 두 개 추가됐고 신맵 사진 찍는 이벤트, 신맵 탐사도 올리는 이벤트, 상시 오법, 한정 오법 또 줍니다. 다음은 시스템 개선 내용입니다. 영화제 이벤트가 개선됩니다. 십오 레벨 이상 차이 나는 적은 빠른 소탕이 가능해지고요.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요. 파티 편성 유아이 창을 개선해서 적용되는 시너지를 직관적으로 확인 가능하게 바뀌었고요. 시너지 활성화 레벨에 따라서 색깔로 구분할 수 있게끔 바뀌었고요. 전투 보상 한 번에 받을 수 있고 스토리 결말이 바뀌는 분기점 이벤트는 따로 표시하게끔 변경되었습니다. 추가로 개선 사항이 더 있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방송에서는 얘기하진 않고 직접 체험해 보시라고 합니다. 에코 강화할 때 자동으로 optimize가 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에코를 얻을 때 자동으로 폐기 잠금 처리해주는 필터 설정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솔라리스 가이드의 악몽 제거 탭이 추가되었습니다. 파티 프리셋이 열 개로 늘어났습니다. 샤콘같이 스킬 쓰면 노래 나온 애들 노래 끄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신규 굿즈입니다. 게임 음악을 레코드판으로 들을 수 있는 골든 웨이브 테마 레코드 세트, 그리고 붕대 벗은 플로로 굿즈 곧 출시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